마찬가지로.
희망아, 코코 자.
가져가시고 뽑아가지고 그리고 봤을 때 이쁘잖아요.
희망이 주무세요.
밭이 이뻐야 자기 이쁘.
희망이 주무세요.
예뻐져라 예뻐져라 너도 예뻐져라.
희망이 코 자.
돌에 진심을 담습니다.
희망이 잠들기 전에 지금 몸단장한대요.
송골송골 땀이 맺히도록 마음을 다하는 데 이유가 있죠.
방금 밥을 많이 먹었거든요. 우리 희망이가요.
이 땅은 아내를 위한 텃밭입니다.
이제 2달이 넘어서
아내가
5월 1일 날 태어난 것으로 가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7월 5일이니까 2달이 넘었답니다.
가장 아내가
우리 희망이.
아부.
우리 희망이 2달이 넘었어요. 어제는 엄마를 너무 깨물깨물 해가지고 제가 혼내주고 다른 방에 가둬놓고 문을 안 열어줬어요. <laughs> 그랬더니 오늘은 약간 순해진 것 같아요.
도움 말씀의 방향이 돌로 만든 흙.
응? 엄마가 먹을 거 주고 재워주고 놀아주고 하는데
땅에 돌담을 두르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깨무는 것도 노는 걸로 생각하고 있고, 특히 사냥 본능이 일어났을 때 꼬리를 치켜들고 몸을 활처럼 휘어서 옆으로 걸어와요.
돌담을 쌓은 세월, 정성도 함께 쌓아 올렸습니다.
아, 지금 얘 침대에서 잘 때 항상 끄트머리에서 자요. <laughs> 아이고, 우리 희망이. 엄마 오전에 글 쓰는 내내 얌전히 놀다가 지금 엄마 글 쓰고 나서 잠시 쉬는 동안 엄마랑 놀고 있어요. 반쯤 졸려서 개슴츠레 한데도
요파 씨가 잠시 집을 비웠습니다.
잠 안 들고 저러고 있네요. 이제 저서 지금 자려고. 아이고, 희망아.
아내를 마주다가 돌아오는 길입니다.
희망이가요, 힘이 넘치면 지금 침대 위에까지 이제 날아 올라와요.
동시 퇴근해서
희망이가 이제 침대 위에도 날아 올라오고 침대 위에서도 밑으로 뛰어내리는 건 너무 식은 죽 먹기로 잘 뛴답니다.
3시간 걸려요. 언제나 이렇게 내가 가서 마중이나
희망이 뭐해?
당연히 해야지.
희망아, 너 그 무슨 자세야? 어? 희망아,
일주일 만에 상봉이니 애틋할 만도 하죠.
희망이 뭐해?
희망이, 희망아,
아내는 이런 사례가 직장에 다니고
희망이, 희망씨, 희망아, 뭐해?
오늘 옷 죽겠네. 왜?
어?
이쁘.
희망아.
아니, 옷이 이쁘다고.
꼬리까지 단장을 하고 있네요. 희망아,
남편이 자꾸 잠자리를
반쯤 졸려요 지금. 응? <laughs>
오롯이 쉬게 해주거든요.
졸려가지고 침대 위에서 꼼짝도 안 하고 있네요.
좋은 제일 지금은 제 생활에서 가장 여기가 안전하고 여유롭고.
희망아, 어디 가서 잘 거야? 엄마 침대 왜 가서 잘 거야?
내가 고마워.
응? 잠드는 모습을 촬영하려고 했더니 아직 잠들기까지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는 친구도 아는 동생도 동료도 이렇게 없어요.
희망이 잘 자.